저 앞으로 넘어서 직진하면요 멕시코고요. 뭐 직진할 수 있는 길은 막힌 것 같고. 와, 저기 멕시코구나. 처음 봅니다. 처음 봐. 아, 이게 톨로드네. 아, 어떻게든 뭔가 범죄 마을 이런 이미지를 탈피하려고 색깔을 막 칠한 것 같은데 뭐 어쩌겠어요. 뭐 한번 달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이 오른쪽이 멕시코고 왼쪽이 엘파소 미국입니다. 그렇게 완전히 망가진 느낌은 안 드는데 하나하나 이게 까보면은 좀 영세한 느낌은 있고요. 그동안 못 봤던 그런 상점들이라든가 몰들, 주유소들이 보입니다. 이건 약간 유로로 돌아가는 외곽순환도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왼쪽을 보면 아까 봤던 센트로, 시내 중심지 빌딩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상업지구가 보입니다. 저기 가운데 웰스파고도 보이죠. 저는 이제 쭉 직진해서 가고 있고요. 여기는 시속 60마일 제한인데 천천히 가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저 위에 성당 같은 것도 하나 보이네요. 그리고 그 유명한 그 약간 몸을 그 불쌍한 예술가 있잖아요. 이름. 아, 근데 이름들이 기억이 안 나지? 약간 이 느낌은 약간 해운대 그 광양대교인가? 광안대교? 그 느낌 난다. 4,000원 내고 가는, 어떻게 보면 3불짜리죠. 그것도 민영화로 세워진 다리. 빨리 갈 필요가 없는데 제가 지금 좀 빨리 왔네요. 뒤에 있는 차들 보면 다 40마일 이렇게 가고 있어요. 원래 여기 60마일 limit인데 이제 45마일로 떨어졌네요. 오른쪽에는 기차도 지나가네. 기차가 지나가. 아직까지 우리는 지금 뭐 미국 국경에 있으니까, 미국에 있으니까 재밌네요, 여기. 한 번에 다 둘러볼 수 있습니다. 멕시코와 미국 경계를. 그리고 이제 뉴멕시코 쪽부터는 차들이 매연이 좀 많이 나요. 앞에 차도 좀 연기가 좀 많이 난 게 보이세요? 진짜 벤츠인데 디젤인 것 같아요. CDI네. 계속해서 오른쪽, 이거는 트럼프가 세운 장벽이에요. 오른쪽이 보이세요? 저 오른쪽에 보이는 게 트럼프 재임 4년 동안 열심히 13조인가 들여서 세운 장벽인데 철로 돼 있고 거의 사람이 이제 요거를 못 넘게 돼 있어요. 딱 봐도 못 넘게 돼, 엄청나게 높죠. 근데 이게 끝까지 이 국경이 3400km인데 끝까지 이어진 게 아니고 얼마 안 가서 끊겨요. 다 완성을 못한 것 같고, 완성이 안 된 곳들은 경찰들이 쫙 깔려 있어서 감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하루에 뭐 100명, 200명씩 어떻게든 넘어온대요. 넘어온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살겠다고 온 건데 뭐 죽을 각오를 하고. 위에가 이제 국경을 넘어가는 다리네. 아, 라오스에서 베트남 이제 태국 넘어갈 때 그 느낌이네. 샌안토니오로 갈 수 있는 길이네. 이 오른쪽으로 빠지면. 이거 재밌다. 그리고 아까 저 정상에서 봤던 저 빨간 거 있잖아요. 이 빨간 거는 미국에 있는 게 아니고 멕시코에 있는 건축물이네요. 저게 멕시코의 X를 뜻하는 거 아닐까? <laughs> 차들이 지금 다 70마일 이상으로 달려요. 65마일 저건데, 와, 이거 크고 이쁘네. 여기 공원이 있나 보네. 아, 공원 있나 보다. 어쩔 수 없습니다. 너무 멀리 가서요. 다시 돌아왔어요. <laughs> 아, 진짜 너무 더워서 지금 에어컨도 켰고요. 얼마 만에 에어컨 킨지 모르겠네. 아, 진짜. 온 김에 도심 못 사는 동네 한번 돌아와서 봐야겠네요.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 핸드폰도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지금 지도가 블랙 모드로 지금 바뀌었어요. 아, 아주 오랜만에 멕시칸 음식점에 왔습니다. 로스토레도스. 이름도 어렵네요. <laughs> 귀여운 거 봐. <laughs> 엄청 chili chili한 음식이 나오지 않을까? 아, 냄새 너무 좋다.
도착했습니다.
슈. 오케이. 오, 이게 너무 좋다. 오, One person? 예. 가격이 엄청 싸요. 뭐 맥도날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햄버거는 뭐 10불 정도 선? 근데 이제 음료수 시키면 이제 비싸지겠지. 이 샹그릴라 같은데, 이거 샹그릴라? Shrimp 칵테일도 있어. 오. Lunch special도 있고, 네, 그러니까 토리도스 이 매장의 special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 전혀 알 수가 없다 보니까 직원도 영어가 이렇게 막 잘 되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일단 본토 나초 맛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월마트 나초랑 비슷하지 않을까? 소스가 자극적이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끝맛이 맵네. 근데 뭐 한국 사람한테는 그렇게 매운 건 아닌데 이게 잔잔하게 오래가요, 매운 게. 제가 지금 먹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유일한 동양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를 엄청나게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오렌지 주스.
네, 10불짜리 음식이고요. 닭죽에다가 밥, 그리고 이 lunch special이거든요. 그냥 딱 서민 음식인 것 같습니다. 봤을 때. 저는 지금 워낙 나초를 맛있게 먹고 있어가지고, 근데 예전에 이거 제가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중국 음식 비슷한 맛이거든요. 중국 음식하고 똑같아. 고수가 좀 들어가 있어요, 여기. 고수가. 너무 똑같은데? 중국 음식이랑? 이걸 원하는 건 아니었는데 <laughs> 진짜 전혀 이 멕시코 말을 스페인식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뭐. 뭐 번역기 쓰라는 분들도 계시는데 귀찮아요. 그냥 먹고 살면 될 것 같아요. 못 먹을 음식이 나오진 않잖아. 그냥 영혼을 울리는 닭고기 수프 같아요. 근데 여기서 제일 맛있는 거는 나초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밥도 그냥 뭐 먹어봤던 음식들이기 때문에 약간 설익은 듯 하면서 부서지는 통일벼 맛. 인도네시아에도 없는 맛이야. 나초가 제일 맛있어, 나초가. 음식이 더 나왔어요. 지금 배부르거든요. 근데 이게 본 음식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메인이 아니었던 거지 이게. 싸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 10불짜리 치고는 엄청난 가성비입니다, 진짜. 콩. 이거는 춘권이야, 춘권. 그냥 안에다 고기를 넣었어. 소고기, 소고기. You don't know why it is written. Just
Company name the name.
I think this is company name, right?
Okay.
당출, 당출. Yeah. <laughs> Thank you. Have a nice day.
Okay.
Okay.
I put the tip. Okay. Thank you.
Okay.
Have a good day.
Thank you.
Bye.
You too. 그래서 팁을 내긴 내야 되는데 팁 없이 그냥 계산했네, 아저씨가.
거의 20% 냈습니다. 아, 화장실. 지금 밥 먹고 도심으로 들어가는 중이고요. 이 풍경을 잘 기억해 보세요. 나중에 제가 후아레즈를 갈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가면 여기랑 어떤 분위기인지, 이게 확실히 미국하고는 조금 다른 분위기긴 하거든요. 많이 낡아 건물들이 옛날 느낌이고, 강 건너서 이게 리오 그란데 강이라는 곳이 저분도 중국분인데 이제 여기서 로펌을 하고 계시네. 중국 사람들의 그 저력이 여기 엘파소에서도 좀 군데군데 느껴지더라고요. 아까 계산할 때도 계산서에 한자가 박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회사 이름이, 오너 이름이 그러니까 중국계인 거죠. 당치라고 적혔었는데 중국말 하면은 먹는 곳 뭐 이런 뜻이 해석되거든요. 중국이랑 미국이랑 섞인 건지 아니면 뭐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는다. 잘 먹네. 비둘기에게 모이를 주지 마시오. 그런 거 없잖아. 이 카스테라가 너무 달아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네, 센트로로 돌아왔습니다. 왼쪽 우측 다 큰 건물들이 있고요. 오른쪽에 파소델 노트레 호텔이 있네요. 왼쪽에 있는 건물은 뭐지? 무슨 플라자라고 써, 유니온 플라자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가 엘파소의 중심부 쪽이군요. 중심부에서 약간 변두리고요. 하여튼 여기도 중심가로 속하긴 합니다. 엘 센트로라고 적혀 있어요. Wall of Champion. 여기는 체육관, 아, 야구장 같은 거네. 이런 거는 진짜 남미스러운 그림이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 있고, 더블트리 호텔도 있고, 웨스타는 저 은행인가? 중심가인데 사람이 많지가 않다. 뭐 엄청 뜨거워서 기온은 25도라서 그렇게 덥진 않은데 햇볕이 닿잖아요. 그러면 살이 타버려요. 사람이 별로 없어. 아, 이걸 이렇게 넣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뭐 1시간만 돌면 되겠지. 승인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 1시간 됐습니다. 아, 그늘도 아니고 햇볕도 아니고 참. 이거 보시면은 Chinese and Mexican Food라고 적혀 있잖아요. Little Panda. 이렇게 보면 아까 우리가 계산서에서 봤던 중국 글자 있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먹을 때도 뭔가 이거 중국 맛이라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주방에는 중국 사람이 없었거든요. 특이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주인 아저씨, 계산하는 아저씨가 약간 중국 사람 같기도 하고 뭔지 모르게 이게 섞인 것 같은? 멕시칸하고 섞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뭐 엄마가 중국 사람이거나 아빠가 멕시칸이거나 뭐 이럴 수도 있겠죠. 음식이 뭐 그렇게 맛있지 않은데 그냥 한번 먹어볼 만한 맛이었어요. 예. 멕시칸이 다 맛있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경험상 보면은 맛인 건 굉장히 맛있는데 특히 이제 고기가 있어줘야 됩니다. 뭐 뭐랄까 이제 소고기 같은 게 좀 있어줘야죠. 해가 무척 강하기 때문에 뭐 모자라든가 이런 거 꼭 써야 되고 사람들 다 그늘에 있잖아 지금. 그 이유가 <laughs> 뜨겁기 때문에, 뜨겁기 때문에. 뭔가 좀 비만인 분들이 많은 게 또 이 동네가 다른 동네랑 좀 구별이 되는 것 같아요. 드디어 도착했고요. 파세오 데 라스 루세스라고 적혀있어요. 루체스? 아, 건물은 이렇게, 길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쫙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쫙 있어서 아케이드들이 쫙 있어서 구경하고 다니기 참 좋은 것 같아요. 모자가 되게 시원해요. 앞뒤 옆으로 다 가려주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도 한국에서 오실 때 뭐 챙이 넓은 의자, 챙이 넓은 모자가 있으면 꼭 갖고 오시고요. 없으면 여기서 사셔야 됩니다. 어차피 싸니까. 미국은 비싼데 뭐 이런 동네라든가 멕시코 이런 데 동남아는 싸잖아요. 꼭 들고 오십시오. 우리나라도 저런 할머니가 계신데 여의도에 자주 나오셨던 기억이 나요. 잘 계시나 모르겠네. 돌아가셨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면은 약간 거린 분들도 되게 많고,
No me dijo que había ido.
이런 옷 되게 시원하겠다. 바지. 이제 반바지를 입고 다니겠어요. 저도 오늘 드디어 반바지를 입고 다니게 됐어. 다 옷 파는 데인데 뭐 티셔츠라든가 그냥 약간 조잡한 거라든가 약간 섹시한 란제리 같은 거 이런 게 먹히나 보다. 중국산 같은데? 중국산 맞네. 그러니까 또 중국일 수도 있겠네요. 중국? 중국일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가격이 되게 뭐 이런 거 2불밖에 안 해. 동남아 가격이지 뭐. 이거는 뭐 7불이니까 9,000원이긴 한데 동남아 2배긴 한데 그래도 뭐 엄청 저렴한 가격이죠. 미국인들은 여기 와서 쇼핑해도 되겠어요. 이쁜 건 없지만 뭐 이런 거는 뭐 이렇게 입을 하잖아요, 여자분들. <laughs> 지금 운전할 때 땀 차가지고 이게 9불 좀 넘거든요. 10불 할 것 같아요, 세금까지. 근데 크기가 안 맞아. 여기 상점 주인이요, 중국 사람, 중국 사람. 놀라워.
사실 왼쪽만 보고 있으면 저는 제가 중국에 온 것 같아요. 다 방금 지나온, 방금 봤던 분도 약간 중국 사람 느낌 나고, 이런 거의 강점은 중국인이죠. 중국인들이 엄청 이런 것들을 꽉 잡고 있으니까 꽝조라든가 이유시장 같은 데서 다 띄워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나올 수밖에 없지. 이거는 제가 볼 땐 다 made in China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야, 그러면 남미 쪽도 다 중국인들이 잡고 있겠네. 그쵸? 그냥 미국에서 나올 수 없는 가격이잖아요. 여기도 다 지금 보면 약간 중국스러운 느낌. 여기 또 앞에도 중국 사람. 여기 뭔가 남미의 어떤 마을? 도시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야, 이 앞에 가시는 분, 여성분은 진짜 비율이 너무 좋으시다. 키가 저만 해요. 지금 175인데 비슷비슷해. 어우! 여기는 기본적으로 현금 받습니다. 카드를 내려면 10불 이상을 쇼핑을 하셔야 되고요. 주인들이 <laughs> 계산대에 딱 가잖아요. 카운터에 가면은 다 중국 사람들이야. 중국 아줌마들이 되게 많아요. 와, 충격적이다 진짜. 안녕. 그래서 옆에 또 중국 사람이 옆에 있고. 이제 저쪽 끝에까지 가면 이제 제가 다 본 거고요. 다 비슷비슷해요. 다 중국 사람들이 상인인 이런 잡화들을 파는 곳이다 보니까 끝에까지 갈 필요도 없고, 어쨌든 다시 돌아가야 되니까 이쪽 길로 가게 되면 똑같아요. 신발, 옷 같은 거, 속옷 같은 거, 양말 이런 것들 팔고 있고, 완구도 팔고 있는데, 완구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선인장 같은 데서 약간 멕시코 분위기도 이렇게 나는데, 이런 거는 중국에서도 흔히 아주 구할 수 있는, 주문하면은 바로바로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1불로 파는 이런 잡다한 것, 이런 것들도 많이 보이네요. 아이가 맛있게 안 맛있게 피자를 먹고 있네. 2.25불, 양말 한 3켤레. 거의 미국 최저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laughs> 남미 사람들이 밝죠, 활달하고. 이런 것도 딱 중국에 가면 진짜 많아. 그 조화잖아, 조화. 주인은 분명히 저 중국 사람들 보이죠? 여기 중국 상권이야, 전부 다. 차이나타운이야, 차이나타운. 야, 씨. 남미가 그렇게 중국 상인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여기도 그러네요.
저야 뭐 안타깝죠. 왜냐면 이 남미스러움이 없잖아요 지금 다. 제가 여기를 걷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 되게 제가 중국을 뭐 좀 즐겨서 여행하고 좋아하거든요. 약간 고향에 온 느낌도 있고. 근데 여기 오니까 되게 친근감이 있어가지고 약간 중국이라든가 아시아권 여행을 하면 좀 아기자기한 게 있잖아요. 여기가 좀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아마 엘파소 여행 오신 분들은요 여기 반드시 오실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최고 중심이니까. 중심인데 차이나타운. 완전 중국 짝퉁이거든요. <laughs> 중국 짝퉁이 너무 잘 됩니다. 캘빈 클라인도 있고. 와, 진짜 중국, 와, 중국 짝퉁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 사람들이 베르사체를 입고 있는데 베르사체가 중국에 가면 진짜 짝퉁이 많아요. 뭐 다 많긴 하지만 나이키가 더 많긴 하겠지만, 어이씨. Gracias, gracias. <laughs> 아니 이제 그라시아스면 뭐해 지금 중국판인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중국인들한테 모든 상권을 다 뺏긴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지. 저렴한 물건을 질 좋게 사용할 수 있죠. 뭐 중국산이 저렴하지만 요즘에는 가성비도 좋고 하니까. 근데 상권을 잃어버린 거죠. 사실 제가 미국에 와서 현금 쓸 일이 없어요. 제가 200불을 이제 ATM기에서 찾았는데 그 뒤로 한 달 동안 지금 20불도 안 썼거든요. 그래서 되게 신기해. 뭐 신기한 게 아니지, 한국에서도 그랬으니까. 근데 워낙 동남아에서 현금 위주로 썼기 때문에, 왜냐면 카드 안 받는 데가 굉장히 많고 막 tax 같은 거 막 수수료 엄청나게 때리는 곳들이 많다 보니까 그랬었는데, 미국 오니 이제 여기 오니까 여기서부터 현금 위주로 이제 결제를 다 해야 되는 그런 곳이죠. 그리고 약간 지금 보니까 저기서부터 쭉 내려가는 이쪽 길, 저쪽은 다 중국 상인들이고 이쪽은 그나마 좀 멕시칸 상인들, 히스패닉 상인들이 좀 있는 편이에요. 이게 나눠져 있네? 신기하네. 이것도 보면 뭔가 중국스럽지 않아요? 이거 완전 멕시코에 이런 건물 있어? 이거 완전 이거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 그거 중국의 탑에 이런 게 많거든요? 신기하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유니폼 파는 곳인데요. 아주 포스가 있죠. 포토 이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봤는데 여기는 유니폼만 다 팔고 있어요. 이렇게 뭐 벨트도 팔고 있고, 이건 뭐야? 그리고 보면은 소방관 이런 데 있고, 이렇게 약간 보안관이라고 할 수 있는 sheriff, 가방도 있고 구두도 있고. 와, 많네요. 여기는 미국인이 하는 곳입니다. 멕시칸 수도 있고. 교통 위반 같은 거 하시면 이런 분들이 이제 찾아옵니다. 차 멈추라고 합니다. 폴리스, 경찰복, 와, 이런 거 파는 데가 있네. 신기하네.
재미 삼아서 하나 사고 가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경찰복 입고 이제 할로윈 때 이제 걸어 다니는 거지. 복장 다 갖추고. 야, 다 경찰이고, 저 텍사스 경찰이네. 엘파소 경찰. 이거 어디서 났을까 다. 이거 만드나 보다. 이 견장 같은 것도 박아주나 봐요.
Institutes
다 미국이네. 국기는 당연히.
the difference between being stuck in an average job and discovering a whole new career.
코리아.
Meet fellow students and instructors, see classroom demonstrations, and learn about financial services.
예쁘다. 색깔이 되게 예쁘다.
April 25th through 27th.
아까 보니까 어떤 중국인 아줌마 할머니가 벤츠를 몰고 가시더라고요. 야, 이 동네에서 벤츠를 몰려면은 뭐 벤츠가 뭐 얼마나 비싸겠냐마는 뭐 미국 사람들 GDP 볼 때는 그래도 뭔가 좀 어떻게 부를 읽었을까 그런 궁금증이 있었는데, 이렇게 다 상권들을 장악을 했으면 이런 거 하나 장사만 잘하면 진짜 돈을 뭐 현금 장사하니까, 그쵸? 이거 1불짜리 모자입니다. 트럼프 모자 아닌가? 가만 보면 제가 동남아 1년 있었잖아요. 뭐 한국 남성분들이 동남아 여성들을 굉장히 선호하잖아요. 그래서 뭐 한태 커플도 요즘 많고 한 라오스 커플도 많고 베트남은 뭐 엄청나게 많고. 근데 야, 이 동네 남미, 여기도 뭐 남미죠? 남미 사람들밖에 없으니까. 근데 야, 이 남미 여성들이 진짜 매력적이긴 한 것 같아요. 뭐 엄청 화려하고 막 연예인 같은 그런 분들은 제가 뭐 한 명도 못 봤지만, 그런 분들은 이제 밤에 나오겠죠. 뭐 이 동네든 뭐 클럽이 많은 데든. 근데 굉장히 조신하게 생긴 분들이 진짜 이쁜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키도 남미 분들이 작은 그런 경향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렇지도 않은 그런 분들은 되게 큰 분들도 많고, 여기 와서 여러 가지로 진짜 <laughs> 탄성을 지르고 갑니다. 네, 저는 이제 투손이라고 하는 도시를 가고요. 이제 뉴멕시코 3일 일정을 마치고 애리조나로 갑니다. 애리조나보다는 진정한 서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대도 이제 1시간 바뀌는 것 같고, 도착하면은 바로.